진짜 총든 오른인데 이거?
<laughs>
<laughs> 총든 오른 진짜. 아니 체력이 풀피야. 너무 너무 억울한데?
<laughs>
어, 오케이.
자주 보고 있고 핵이 내가 제이슨 알려줘야겠다.
하이요.
Hi.
아이요.
그래도 베인은 이기겠지 제이스 하는데? 베인 상대 한번 해보라.
저 앞 텔 들게요.
텔 들어. 제이스 QE 쓰는 법만 확실히 알면은 라인전도 편할 거고 한타 때도 너가 활약할 수 있어. 나 룩삼님처럼 해볼게. 소연님이나.
음.
내가 앞으로 나오면 너무 쫄지 마. 이럴 때 때려야 돼 너가. Q평 하면서. 다시.
어디든지 숨어있지.
아우 씨, 너무 파멸적인데 지금?
평큐 평할게요.
오케이.
오!
오케이, 나와봐.
와, 내가 봤을 때 이거 라인전 그냥 받아 먹어야겠다, 뒤에서.
받아 먹어야지. 아, 근데 이게 A 클릭을 안 해가지고 너가
제 A클릭이 진짜 처음이에요, 지금 제이스로.
A kiting 하고 있어 지금?
하고 있긴 해요.
CS만 잘 먹으면 되거든? 도란검 스타트. 그냥 도란검. 롱 소드 너무 약해.
네.
차라리 도란 방패를 들던지 진짜로 파밍할 생각이면.
도라만패 도방 제이스?
도방 제이스.
<laughs>
도방에 그냥 결의에 재생의 바람 찍게 할까?
좋다.
그게 괜찮을지도.
<laughs> 나쁘지 않을 수도?
도방 재생의 바람 제이스.
이번 판 도란방패 갑니다. 어차피 평타 나 못 쳐가지고 도방이 진짜 나은 것 같아. 제가 전 라인 중에서 원딜을 가장 안 했거든요. 미드 정글 다 갔는데 서포터도 원딜만 거의 안 해가지고.
그래 이제 이런 거 할 수 있어 너 이제 지금 레벨에.
근데 제이스를 만약에 파면은 저 원딜도 가능할 것 같아요.
내가 라인 밀게.
네.
내가 구르면은 그냥 걷다 Q평 해 그냥. 구르면은
평이 맞아요? 평큐가 맞아요?
가까우면은 아 그냥 Q평해 Q평.
근데 평큐가 그 마우스 kiting이 동시에 가가지고 더 좋던데. 아, 어떤 식으로 하냐면.
그럼 안 맞아. Q평 해야 돼.
그래요?
그냥 무조건 웬만하면 그냥 Q평 해.
어, 뭐야!
<laughs> 그럴 수 있지.
가까이서 쓰면 안 된다 그랬는데. 아, 씨.
지금 거기서 더 이상 맞으면 안 된다. 구르기 평타 거리 주지 마.
어야, 씨.
도란방패 이거 진짜 재생의 바람 드는 게 나을지도? 내가 앞에서 때릴 것 같으면 그때 Q평 날리면 되는 거야. 그렇게.
이렇게요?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만약 거기서 베인이 구른다.
오, 나이스.
그냥 해머폼으로 찍어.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서. 내가 구를 테니까 해머폼 한번 찍어봐. 그리고 그냥 스킬 다 쓴 다음에 총폼으로 바꿔서 때려.
네.
알겠지?
이렇게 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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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아.
아이고.
오, 안 죽었다.
QE를 좀 연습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Q 너무 너무 막 쓴다. 나와봐 너. 너 그거부터 하자. QE 한번 써봐 너가. 내가 가르쳐준 대로. 최대 사거리에서 한번 가봐. 그거 아니라니까. Q를 허수아비 위에 찍어. 허수아비 위에 Q 찍어봐. Q 눌러봐. 그거 날라가지. 그 E를 거기 앞에다가 쓰는 거야.
이거 제가 갱맘TV에서 봤는데 상대방과 제 사이에 있는 가운데에다가 마우스 포인트를 올리고 Q2를 in을 여기다 쓰래요. 끌어치기. 이렇게.
뭐라고?
갱맘TV에서 이렇게 하라고 했거든요.
난 그렇게 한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야? 뭐 어디 어디.
상대방과 내 사이에 반지점에다가 마우스 포인트 올리고 Q, E 따닥 따닥 Q, E 끌어치기. 갱맘TV가 아닌가? 다른 TV인가? 어쩔 TV인가? 근데 만약에 그 서사비봇에다가 마우스 포인트 올리고 끌어치기 하면은 손이 더 빨라야 되는데 그거는 아직도 불가능할 것 같거든요.
불가능할 건 없어. 너 충분히 가능해. 그냥 천천히 해봐. 천천히. Q 누르고 앞에 E 쓰고 그거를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상대방 발 아래다 Q를 놓고 앞에다 그냥 E를 써. 그 정도도 괜찮아. 그 정도만 해도 괜찮아.
이게 근데 진짜 삑사리가 날 때가 있어가지고 보시면 봐봐요.
삑사리 날 수 있어. 그러니까 연습을 하는 거지. 그렇게 하면 돼. 잘한 거야 그거. 우리가 지금 여기 있다고 칠게.
네.
시야를 다 먹었어요. 여기다가 우리 팀 허수아비 하나 놓고 여기다가 우리 팀 허수아비 하나 놔. 그 다음 적팀이 여기서 있을 거 아니야.
네.
여기 어떻게 하냐. 얘를 한번 찍고 QE, 얘 한번 찍고 QE, 이거 얘 한번 찍고 QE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걸 할 거야.
네.
오케이?
네.
그래서 이 중간을 크게 벗어나면 안 돼. 여기서 선을 정해둘게. 이런 식으로 넌 이 선을 벗어나면 안 돼. 벗어나기 전에 무조건 돌아와야 돼. 이쪽을 찍고. 방향만 생각해. 방향만. 방향만.
네.
그래서 QE를 써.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면서 QE 쓰고 찍고 QE 쓰고 찍고 QE 쓰고 이것만 연습하면 돼.
몇 번 할까요?
가볍게 한 500번?
500번이요? 오늘 스크림 하기 전에 손 나가겠는데요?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면서
감독님 근데 QE 쓸 때 그 리듬이 QE 따닥 이 정도 리듬인가요?
그냥 QE. 이거는 따닥이 아니고 상황마다 달라. 상황마다 다른데 그냥 너가 다른 타겟을 상대로 관문만 가까이 깔면 돼. 어차피 그건 정해져 있어. 그냥 관문만 이런 식으로 가까이 깔면 되거든.
네.
너무 멀리 깔 필요도 없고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만 깔려고 해봐.
네.
이건 진짜 쉬울 거야. 이 정도 까는 건. QE. 지금 딱 그 정도 템포. 완벽했어 방금. 그 정도 템포로 하면 돼. 이것만 그냥 미친 듯이 해 지금.
도방 들어요? 도랑 검 들어요? 검 들게요.
도란 검? 오케이. 검 들고 안 되면 방패 들자. 방패 다 재생의 바람 그까지 찍을 생각 한번 해보자.
이런 거 때려. 날 때려야지. 이런 거. 나를 이런 걸 날 때려야 돼. 그런 식으로 잘 때려서 그런 식으로 때려. 나 지금 Q 없거든? 지금 Q cool time 14초야. 그거 생각해.
네.
이럴 때 때려. 이럴 때 때려. 그렇지. 나 때려. Q 좀 잘 맞추고. 자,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한번 맞춰봐. 여기 있을 테니까 어떻게 맞출까?
네. 근데 거기 있으면 못 맞추는데.
오!
여기 맞출 수 있어, 이거. 그렇게 맞추면 되는데 살짝
아 이거.
뭐야?
빗나갔거든? 괜찮아. 근데 1을 좀 더 앞에.
싫어해?
죄송합니다.
이거 그냥 망치로 찍어, 이거. 망치로 찍으면 돼, 이거.
아 맞은 건가?
도란 검 들면 안 되겠다, 너. 방패 들어야겠다. CS만 좀 잘 먹어봐.
네.
이건 진짜 도란 방패 룬 차이다. 너가 초반에 평타 많이 못 치면은 도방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야. 도란 검은 AD가 높은 거라서 때려야지 효율이 나오는 앤데 도란 방패는 안 때려도 효율이 나오잖아.
맞죠. 안 때리면은 소용이 없네.
도란 방패가 확실히 낫겠다.
여기 와플 중이야 지금?
오, 나쁘지 않았어 방금. <laughs>
어때?
아 선타구나.
개웃기네. 그러니까 도란 방패 들어봐 한번. 도란 방패 들고 결의 쪽에 재생의 바람이랑 소생을 찍어봐 한번.
네. 네.
꽤 잘 버틸 것 같거든 그럼.
와 무슨 말파이트입니까? 무슨 바람이 불어 가지고 나한테 제이스를 시키나 모르겠네. 나한테 소드 말파이트 시키던 사람이.
아, 혜기야, 너 발전했어. 난 너의 발전 굉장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 진짜 인간은 결국에 발전하는 동물이구나라는 거를 너를 통해서 느낀다. 어떤
나는 궁금한 게 감독님 저랑 롤드컵 같이 했잖아요. 거기서 오더 좀 뒤지게 안 들은 거 다 알 텐데 그거 당해 보고서도 뽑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그럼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너가 유찰치고 가성비가 좋았어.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잘 맞췄고. 평타 좋았어. 그런 식으로 내가 때리려고 하면 평타를 쳐. 오, 나쁘지 않은데? 야, 근데 도라방패 저거 드니까 괜찮은데 진짜? 오, 야, 방패 괜찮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이건 좀 아프죠?
아프다.
좀 아프거든 이게.
아 아이고 아.
아, 근데 거기서 포션을 최대한 늦게 먹어야 돼 너가. 왜냐면 그게 잃은 체력 비례라서 너가 체력이 줄으면 줄을수록 그 체젠이 높거든? 근데 체력 진짜 빨리 찬다. 뭐냐 저거 버그인데? 야, 이거 뚫기 힘들다 이렇게 하니까 진짜로. 심지어 어차피 원거리잖아. 괜찮은데? 아, 근데 재생의 바람에 도바가 진짜 개사기긴 하다.
아 나 그만 써야겠다.
아, 내가 못 이기는데 이러면 이제? 너가 싸우면 이겨 이제. 나쁘지 않다.
네.
와, 이거
마나가 없어 가지고.
그냥 망치를 들고 마나를 채워도 돼. 때려봐, 때려봐 한번. 아니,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이거는?
근데 마나 있었으면 너가 마나 관리만 좀 잘했으면 됐겠다.
아, 마나가 없어서 안 되네.
아, 근데 도방도 재생의 바람 진짜 괜찮다. 이 뚫기가 너무 힘들어. 저게 원거리라서 CS 앞에서 견제도 안 되고 타워 앞에서. 원래라면 이제 제이스가 타워를 밀어넣고 해야 되는데 너가 그렇게 하면 피 관리도 되면서 다이브도 안 당하잖아. 망치로 폼 변환하면 방마방 올라가는 거 기억하지?
네.
어, 좋아. 그런 식으로. 진짜 총든 오른인데 이거?
<laughs>
<laughs> 총든 오른 진짜. 아니 체력이 풀피야. 너무 너무 억울한데?
<laughs>
나는 지금 포지션 보면 계속 갱당하는 포지션이잖아. 그리고 이렇게 하고 너가 죽지만 않으면 후반에 선제 공격으로 막 1,000원 2,000원 버니까. 그렇지. 그런 거 먹고.
아.
즐겨한 욕심이 좀 있었어 이거는. 말파 상대로 도란방패 갑니다. 도란방패 제이스 히트입니다 이거.
네.
도란방패 재생의 바람 제이스의 맛을 봐라. 이 매치업 너 좀 해봤을 거 아니야.
많이 해봤죠. 일단은 말파이트를 만난 제이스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냥 얼굴 안 보여주던데? 그리고 뒤에서 선제 공격만 쓰고.
오, 도방 제이스 이거 히트입니다. 히트. 체력이 안 달아요. 굴렁쇠 맞아도.
뭐야, 잘못 던진 것 같은데 나?
체력이 달질 않습니다. 자, 평타로 마나 채워주고 이럴 때 마나가 없으니까. 아직 저 포션 쓰지도 않았어요. 굴렁쇠 날려보세요. 아프지도 않습니다 이젠. 체력 재생 5초당 40 미쳤다.
네.
부패 벌써 다 빠졌죠 이거? 힘이 날려주고요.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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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시브 마나 좀 채워주고요. 체력이 달질 않습니다 더 이상. 맞아도 돼요 이 정도면. 오케이. 마나가 없어요 근데 마나가. 하지만 비스킷이 있죠 저한테는. <laughs> 비스킷 3초 2초 안 죽었죠? 일로 오세요. 애가리?
아니 비스킷 모임?
아, 내가 좀 괜찮다 이거.
아니 비스킷.
진짜 그냥 막 대충 해도 그냥 막 체력이 안 다는데?
아, 비스킷 있었구나. 아, 나 비스킷 왜 안 썼냐?
핵이야, 너 그 도란방패 제이스 한번 도현한테 보여주자.
도방 제이스? 아, 보여줘야겠다.
도방 제이스 한번 보여줘봐 이거.
홍돈 오른 보여드릴게요, 도현님.
왜냐면 저번에 나도 그 제이스 야수 할 때 느꼈는데 그 도현이랑 그 도방에다가 재생의 바람이 뚫을 수가 없어 이게 진짜. Q평하라고 그랬지 핵이야.
네.
평Q 말고.
아니 맞아 이거?
네.
아니 이거 맞아?
2렙이잖아. 2렙이잖아, 2렙. 괜찮아, 괜찮아, 핵이야, 괜찮아. 도련방패 재생의 바람이다. 괜찮아, 그냥 그대로 버텨.
네.
일단 지금 2렙 베인 상대로 딜교환을 했지만 그럴 수 있어. 핵이야, 거기서 한 대 더 맞으면은 그때 이제 포션을 먹는 거야.
네.
그래서 지금 포션 먹어도 돼 이제. 베인 입장에서 되게 답답하거든. 아까 내가 해봤는데. CS는 좀 먹어. CS 막타 먹고. 너무 뒤에 있어. 좀 앞으로 나와도 돼.
아이. 네.
<laughs> 앞으로 나와서 지금 막타 먹어. 막타 쫄지 마. 너 타워 있어. 지금 봐봐. 지금 도현이가 훨씬 많이 팼는데 상태가 똑같거든. 서로 포션 빨았고. 오, 뭐야 방금 QE. 김도현 당황했죠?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김도현 최대한 없어.
천천히.
천천히 막타 먹으면서 그러다 베인 앞으로 나오면 그때 때리는 거야. 알겠지?
네.
지금 김도현 당황했죠? 체력 없죠? 오, 야, QE 진짜 잘 쓴다. QE. 이럴 때 망치로 먹는 거야. 그래, 오, 그렇지. Mana 채우면서 평타. 오케이, 좋아, 좋아. 그리고 이게 제이스는 다이브 안 당하는데 베인은 계속 갱당할 수 있는 그런 각이 나오거든. 오, 아니, 아, QE 진짜 이거 펑고의 효과가 있다니까? 개 잘 써. 그렇지. minion Q. 오, 그렇지. 야, 잘했어 방금. 야, 잘하는데? 은화살 그거 안 맞았으면 됐는데 까비. 충포 하나 먹고.
네.
Q. 오.
근데 진짜 오른보다 CS 잘 먹었네.
그렇지. 똑같아 지금 너. CS 잘 먹었어. 그냥 Q만 날려도 돼. 안 맞을 것 같으면 그냥 Q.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하면 되니까.
네.
어우, 야, 세다 근데 제이스. 충포 먹고 이번에 그냥 싸워도 돼. 앞으로 구르면.
네. 아, 잘못 쳤다.
한번 싸워봐 이거. 너가 이길 것 같은데? 아, 이거.
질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지금은 안 되지.
아, 씨.
아, 이게 너가 Q 맞추고 바로 대가리 찍었으면 조금 바로 죽는 건데. 이렇게 나와봐. 스크림 하자.